추워.
<laughs> 사고뭉치들, 오늘은 얌전히 놀고 있네.
어디 가는 중이야?
너희들 산조 공연 보러 갈래? 저번에 봤던 시나위에서 발전한 음악이 산조인데.
공연장이면 아늑하겠다.
산조는 어떤 음악이야?
시나위에서 봤던 독주 기억나니? 산조는 거문고 산조, 대금 산조, 해금 산조 등등 악기 독주 음악이야.
산조마다 다른 느낌들이 궁금하다.
가자. <laughs> 콩아, 넌 달리기 못하지? <laughs>
무슨 소리야? 나도 잘 달리거든.
<laughs> 우리 따라잡아봐.
아니, 이게 뭐지?
콩아, 괜찮아?
장구 연주자님이...
이런 이런, 내가 이렇게 작아지다니.
<laughs> 죄송해요. 제 맛을 보기 실수를.
아이고, 조금 있으면 공연이 시작하는데 어쩌지?
걱정 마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어떻게?
장구채가 무거우니까 같이 들어드리는 거야.
<laughs> 우리가 할 수 있을까?
도와줄 사람은 있을 거야.
야! 장구를 칠 수 있는 능력을 줬으니 할 수 있을 거야.
네 친구들 정말 잘할 수 있을까?
믿어보세요.
그런데 원래 독주는 혼자 연주하는 거 아니에요?
장구로 장단을 맞춰줘야 해.
이상하게 나 장구 장단을 잘 알겠어.
나도 저절로 손이 움직여.
치면서 내 얘기도 들어봐. 가야금 산조는 떠는 소리로 감정을 표현해. 요성은 음을 굵게 떨어서 감정을 풍부하게 표현하는 기법이고, 추성은 저음에서 고음으로 올라갈 때 소리를 끊지 않고 밀어 올리는 기법. 그리고 전성은 한 박 이내의 짧은 음에서 소리를 굴려내는 기법이야.
오, 어디서 말이 뛰는 소리가 들려?
말?
겁쟁아, 가야금 소리야.
산조에서는 다양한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악기마다 자연 소리를 흉내낸 부분이 있거든. 다음 산조로 넘어가 볼까?
와, 예쁜 새소리 같아.
대금으로 새소리를 내서 산속의 새들을 불러들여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는 전설도 있어.
쿵아, 뭐해? 어서 더 힘껏 쳐.
어,
야!
오, 돌아왔군.
뭐야, 할 줄 알았던 거야?
너희들의 협동력을 보고 싶었어. 대단한걸?
헤, 우리가 좀 대단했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장구를 이렇게 잘 칠 줄이야.
<laughs> 산조에는 즉흥 연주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잘 연주했어. 다들 멋지구나. <laughs>
아니, 우리가 정말 이렇게 장구를 잘 친다고?
그래, 실수했지만 열심히 해결하려는 마음이 참 예쁘구나. 재밌는 국악 공연이 많으니 앞으로도 많이 보러 오렴.
내가 주문을 좀 걸었지. 용기 내는 모습이 기특해서.
하하하, 그랬구나. 고마워.
산조 공연을 보니까 어때?
장구 연주자님의 추임새가 곡을 더 재미있게 해줘.
악기 합주가 아니라 독주라서 한 악기에 집중할 수 있었어.
맞아. 시나위에서 독주를 들었을 때 더 길게 듣고 싶다고 생각했었거든.
오늘 함께 공연해 오길 잘했다.
덕분에 산조의 매력을 잘 알게 되었어.
쿵이 네가 실수할 때도 있네.
우리가 힘을 합하면 못하는 건 없다고. <laughs>